형, 형 끝날 때까지 나안 잡히겠다. 비 오러 가자잉. 아, 몰라. 아니야, 해주기로 했잖아. 너건나 형이랑 가려고 지금 일부러 큐안 잡혔잖아. 지금 40분째 잡고 있어. 맥크리맥크리 <목소리> 맥크리.

이놈의 이동해 루시 맨 주시콘. 아나 아나 노슬리 아나 노슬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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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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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 헬미 헬헬 아나 헬미 아나 헬미 오오 마이갓맨이 ㅅㅂ 이 맞아? 와제궁참 판정 개쓰레기네 아뭐왜쟤궁 나 나간 e 나 a y go. Lay one, lay one. Quickly, do stun. One of mine. o n 이동해 이동해 e Premise, premise. We do, we do, we, we right. okay. d 죽어~~ 아.. 이 너무 세게 맞았네데 아, 크신데... 맞았네. 아, 성향 지금 너무 세게 맞다 에~ 레몬... 죽여... 아~ 까비... 네. 데유스 디바... 하이누 나노... 어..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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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동 이동... 도이

오, 트레, 트레이로, 트레이로. 어 트레오, 트레어트레니트레 트레오, 트레 트레오, 트레트레트레 트레오, 트트레 트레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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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레레레레

베이비 데 음, 아, <놀람> 아 <놀람> 오! 아나 원! 야야뭐 매트릭스.. 키나 가라 아앙! 키보레! 에이 크리도 스킬x2 성없어 나이스 네, <놀람> 점프, 점프, 점프. 나이스 우리 팀어킬내킬내 에이 랜크리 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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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리 Many push card, 아 u s h 아 a r d a n 아 a 아 n 아 a a n 아나 아 n 아 a 아 n n a Anna, Anna, a 도 n a a n n 도 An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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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둠둠둠둠 n n a 위도 n a Anna, 아 n a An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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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n a -N a n 간다 조선례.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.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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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나 하나 3나나 하나 하나 3나하 레이먼 레이먼 레이 킬레 킬 킬레 킬 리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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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슈 왜크 탐나 라인맥크탐라크로메이 라인, 고프쉬, 고프시고프시 레인, 레네네네 레인, 레인 어어어 B, 메 원, 메원메 원, 아비 원, 메 원, 메원 노슈, 노슈, 노슈 아, 디바운, 디바운, 포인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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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힐벤 튀겨버리게 좋았다 아니 비타다 잡는 건데 아깝다

랭큐 랭큐 네. 아 죽었다. 공키 울트 숨 맵이 오메가 키노위 슈드 빌 어더 알라이캔 터치 위 터치 하나 더 퍼런 더 퍼런 더퍼퍼 아이고 스나이브 스나이브 메이노시 메이노시 하나 하나로 하나로 킹이 남았다. 아 이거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하이난 샷. 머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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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 나이스. 가보자 가보 오호호호호호우호호우호호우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오호호호 아나 호호호오호호호호 아나로. 호호호 아나 호 몽키타. 호호호 아나 호 아나 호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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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

와, 씨, 뱃크리트 1, 나이 아프네 나도, 나 나도 나도 블랙. 도 블랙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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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메 여기 야야 메인 월 레인 뺐레랭백레소프레바티바탑 몽키 나 몽키 나 나우 디나 몽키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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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키 몽키 노벨인 나이스 픽셔르빅 쉐르 빅 쉐르 도널드 와왓 뻥, oh, man. Even, get even, chase, chase. Holy man! <laughs> Holy man! Tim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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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i 베 o 비 Timon, t i m o 베이비 m o n Tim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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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베이비 n Timon, Timon, 이 굳 yeah. 지렸다 지루군 이거 학새 컴바 다 죽여버렸어 아가위 ㅅ 크리인 맥크리 맨인오 레인 비키프 레인 비키오리스오 <laughs> 레인 맥크리 맨인 맥크리 맨인 몽키 노베리 몽키 노베리요 랜랜 비구 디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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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아나 나노 <웃음> 나노 <웃음> oh. 아 넷. 나이스 빅슈를 빅셔를 리얼 빅슈를어 하나. 루리시루 시우. 나눠서 나눠서 나눠서. 위에 나눠. 나눠 디바 나눠 티바 나눠 티바 메이. 나 나눠 바워 메이. 포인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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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. 어 나이스. 하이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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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누. 몽키 몽키 몽키리브 몽키뱅 몽키 몽키원 몽키원. 몽키대. 왜그리왜그리어 <목소리> 나이스 땡큐 <목소리> 루슈! 오 나이스 나 밀어주네? <laughs> 개꿀 몽키 <목소리> 탑랩오키탑랩 어? 아나 탑랩 사운드 오탑랩오탑랩오 어어 몽키 나이스 아아탑탑 몽키 몽... 키 나눔이 지어대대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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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 하나 다이 오 몽키 몽키 포인트 몽키 포인트 몽키 포인트 몽키로 몽키 몽키 탑 라이트 몽키 탑 라이트 노 점프 기법 탑 라이트 에이 백트 백트 온더바 받음 라이트 받음 라이트 아나 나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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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밀렸다! 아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이거 무 잡았네 게이 바이 하나 안돼 위너블 투나 사운드베리 사운드베리 없어 나이스 포씨포씨포씨브레 브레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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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 나이스 와 이거 진짜 그리트하는 수비 시발 다 잡는 건데 까비, 나이스 G's m 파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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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렸다 이거 진짜로. 시발 이게 안 나와? 서운하다 진짜. 이게 안 나오네. 와 이걸 이걸 배신을 한다. 와. 와 이게 안 나오네.